좋았어, 속도 좋았어. 마운틴 브레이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마운틴 브레이커입니다. 제가 저번에 태기산을 갔다 오고 정상석을 못 봤어요. 근데 요번엔 태기산 2탄으로 돌아왔습니다. 아직 해가 뜨기 전이라서 일단은 바로 임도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Let's go.
좋다 씨발. Let's go.
너 나올 거야? 너 나올 거냐고.
내가 나오면 구독자 수가 늘어나지 않을까?
오늘은 마운틴 브레이커스입니다.
<laughs>
왜냐면 혼자가 아니기 때문이죠. 인사해.
안녕.
<laughs> 안녕하세요 해야지. 안녕을 하면 어떡해.
마운틴 브레이커.
<laughs> 다 편집할 거야. <laughs> 오늘은 동생하고 같이 왔습니다.
그래. 해 뜬다.
이제 바로 뜨네. 해가 금방 뜨겠다. 조금 더 빨리 가면 안 될까?
아, 너무 빨라.
아, 이게 뭐가 빨라. 엄청 느린데. 야, 그리고 여기 임도길이야.
몰라 그거를?
그러니까 이게 등산길이 아니잖아. 산길이 아니잖아.
그게 더 임도길이 더 힘든 거야. 뭐 알아 몰라.
저기 누가 꽂아놨어.
귀여워.
하트를 꽂아놨어. 어잉? 누가 하트를 꽂아놨네요. 와, 이거 소리가 엄청나네. 아, 지금 임도길을 올라가고 있는데, 초반에 경사가 아주 아주 높습니다. 이 경사로 한껏 치고 올라간 다음에 거의 능선인가 봐요. 맞아?
몰라.
기억이 안 나? 동생은 여기 한번 와봤었는데 기억이 안 난대요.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설경에 되게 유명한 산이긴 하지만 이 풍력 발전을 <laughs> 보는 것도 재미인 것 같습니다. 좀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뭐가 있긴 있네요. 안내도 같은데 지금 저희는 양구두미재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고, 와, 보이시나요? 지금 나무들이 뿌리째 다 뽑혀 있습니다.
거야? 와, 차 들어오긴 하는구나. 원래 이렇게 등산 갔다 내려와서 순대국밥에 소주 먹으면 진짜 죽이는데. 아빠랑 아니 난 소주.
순대국밥에 막걸리지.
이런데 위에서 이렇게 좀 이런 것도 해주고 눈도 이렇게 뿌리고 이런 걸 해. 그런 걸 해야지. 그게 리액션이라는 거 아니야, 이 사람아. 내가 좀 해주고 와?
<laughs> 태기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태기산 1261m. 아, 지금 정상부입니다. 태기산 정상부인데 풍차조차도 제대로 안 보입니다. 지금 눈발이 날리고 있고, 와, 날씨가 안 좋네요. 우,
마운틴 브레이커스 어땠어요?
그런 멘트 하지 마. 그런 멘트 하지 마. 아, 진짜. 우후! 우! 우! 엄청 빨라. 우! 좋았어. 속도 좋았어. 우후! 우후! 와, 속도 좋았어. 얼렁뚱땅 내려와 버려가지고 뭐 하산을 말씀 못 드렸는데 지금 벌써 다 내려왔습니다. 여기 태기산은 뭐 운동 목적으로 오시는 것보다는 그냥 썰매 타고 그리고 그 설산 구경하는 거, 예. 그거 위주로 해서 그냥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보니까 여기가 임도길로 4.5km 정도입니다. 그냥 임도길밖에 없어요. <clears throat> 물론 그 옆에 뭐 산책길 같은 건 있는데 그냥 정상석까지 올라가는 데는 그냥 임도길, 그냥 오로지 임도길이라서 4.5km 정도 올라가는데 그냥 뭐 초보자분들은 한 2시간 이내, 잘 올라가시는 분들은 뭐 1시간에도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 여기 올 때부터 차량이 많았는데 올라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네. 그리고 저는 올라갔을 때 정상이 또 안 보였고, 근데 지금 내려오니까 또 뒤에 보이시나요? 하늘이 개고 있네요. 이런 억울한 경우가. <laughs> 태기산은 그냥 간단하게 짧은 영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짧은 영상으로 올라가고 그냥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다음 산은 어디? 다음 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운틴 브레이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.